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양성찬이고 여기는 목금토공방입니다. 테이블쏘 사용 전 안전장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음으로부터 청력을 보호하기 위한 귀마개, earplug, 분진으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하기 위한 마스크, 혹시 모를 투사물로부터 얼굴을 보호하기 위한 안면보호구, 안전고글이 있습니다. 테이블쏘 사용 시 필요한 안전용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덮개, 현재는 다양한 커팅을 위해서 안전덮개는 제거했습니다. Throw plate 사이에 지금 톱날이 보이고 톱날 좌우로 간격이 보이는데, 작은 부재를 커팅할 때 조각이 이 틈으로 들어가서 kickback을 일으킬 수 있어서 지금 보이는 zero clearance throw plate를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밀대, push stick과 push block들은 켜기나 자르기를 할 때 톱날 가까이 손이 가지 않고 부재를 가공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입니다. 테이블쏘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일어나는 kickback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재를 톱날 쪽으로 이송할 때 톱날을 두려워해서 톱날에서 먼 쪽을 손으로 밀게 되는데, 이때 이렇게 보면은 톱날에서 먼 쪽을 테이블쏘 rip fence 쪽으로 이렇게 밀다 보면은 이렇게 앞쪽이 rip fence에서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회전하는 톱날의 뒤쪽에 부재가 걸리게 되고 그 회전력에 따라서 사용자 쪽으로 발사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톱날의 뒤쪽에 가공물이 닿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분할날이 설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분할날이 설치됐어도 kickback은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부재를 가공할 때는 톱날의 일직선상에 서 있지 말고 이렇게 사선으로 톱날을 사선으로 보면서 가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킥백의 원인으로는 이런 자연목 같은 경우 지금 이거는 이미 잘린 조각이지만은 건조가 끝나고 톱으로 절단을 할 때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방향으로 변형이 일어납니다. 톱날과의 부재의 마찰 때문에 일어나기도 하고 내부 응력이 변화가 생기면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때 톱날에서 멀어지는 쪽으로 응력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톱날을 꼬집는 형태로, 톱날을 짚는 형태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해서 뒤쪽으로 와서 톱날 뒤쪽을 물게 되면은 사용자 쪽으로 발사되게 됩니다. 분할날이 이럴 때도 톱날을 무는 것을 방지해서 킥백을 예방하게 도와주기도 하는데 이거를 100% 다 방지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만약에 톱날을 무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소음이나 냄새로, 타는 냄새로 이런 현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톱을 멈추고 밴드소에서 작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